자, 삼 번 봅시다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두 삼차 함수가 존재합니다. 자, gx, 지일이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gx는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. gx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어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로 잡을 수 있겠네요. 자, 가조건을 활용해서 gx를 표현했습니다. 자, 나조건 한번 봅시다. 나조건 k가 일일 때 우리가 k가 일일 때부터 limit x가 일로 가면 여기서 영부터 시작합시다. k가 영일 때 영으로 가면 gx분의 fx, 요게 k에 영 집어넣어주면 영이 되겠죠? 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k가 일로 가게 되면 k가 일로 가게 되면 x가 일로 갈 때 요것도 영이 되겠네요. 그지? 음. 요 두 가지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 에프엑스를 추론할 수 있는데 에프엑스가 여기서 일단은 분자가 영이 돼야 될 거니까 요 x란 인수 있겠고요. 요거 분자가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는데, 그래서 지금 분모도 일 넣어주면 영 되죠. 그래서 약분하고 나서도 존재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까지 우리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요게 지금 중요한 포인트인데 요게 안 되는 학생들은 요렇게 잡고 두 개 다 대입해서 계산해보면 요 값도 우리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겠구나 나옵니다. 자, 요거는 생략할게요. 풀이가 길어지니까. 자, 요 제곱이 될 거고요. 자, 그러면 요걸 그대로 이제 집어넣어 줄 거야. 자, 여기서 지금 k가 우리가 이일 때, 자, limit 요거죠. 요거 그대로 가져와 볼게요. x가 어디로 갑니까? 이로 갈 때 이 집어넣어주면 뭐가 되느냐 확인해 줄 건데, 이 집어넣어주면 뭐가 돼요? 이 넣어주게 되면 이가 나오죠. 어. 자, 그러면 gx랑 fx 그대로 집어넣어서 정리를 해주게 되면 x가 이로 갈 때 요 지금 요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에다가 요거는 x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. 요게 이가 된다는 거지. 자, 이를 집어넣기 전에 일단 우리가 하나씩 약분해서 보면, 아, 그냥 집어넣자. 이 넣어주게 되면 요거는 분모에는 지금 얼마 나옵니까? 이 넣어주게 되면 얘는 사, 이에이 플러스 b죠. 음. 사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. 이 넣어주게 되면 요거 이가 될 거고 는 이가 되겠네. 자, 넘어가고 정리해주게 되면 요 식을 정리하면 우리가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얘는 이에이 플러스 b가 삼이 나옵니다. 플러스 삼은 영이 나옵니다. 이렇게. 음. 같은 방법으로 k가 삼일 때도 해줄 수 있겠죠. k가 삼일 때는 x가 삼으로 가는 거고요. 삼 집어넣어주게 되면 얘는 육이 나오죠. 육이 나올 거고 여기 삼으로 가는 겁니다. 여기 육이 나오는 거고요. 계산을 해주게 되면 얼마가 나옵니까? 자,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. 자, 여기 삼 집어넣어주게 되면 요 이죠, 구죠, 삼이죠. 이 곱하기 구 하면 십팔이죠.
그 다음에 삼 에이 곱하기 이 해주게 되면 육 에이죠. 플러스 이 비 여기까지 나오고 삼 넣어주게 되면 삼 곱하기 사, 어, 요거 사죠. 십이 나오네요. 육 나오고요. 넘어가고 이 나눠주고 육 나눠주고 이 나눠주고 정리해주게 되면 어떻게 나오냐면 요 식은 지금 삼 에이 플러스 비에다가 구인데 일 넘어오니까 플러스 팔은 영까지 나와요. 자, 이렇게 우리가 정리가 됐죠. 그럼 두 식을 연립해주게 되면 여기 있는 요 식, 요 식과 우리 여기 땡겨서 적어보자. 요 식과 요 식을 연립해보시라. 이렇게 연립을 할 건데, 아이고, 자, 요 두 식을 연립해주게 되면 음, 뭐가 나옵니까? 지금 A는 A는 밑에서 위에 걸 빼는 쪽으로 합시다. 밑에서 위에 걸 빼주게 되면 마이너스 오가 나오죠. A가 마이너스 오고 우리가 B는 마이너스 오 집어넣어주게 되면 칠 나오네요. 칠. 자, 이렇게 정리가 되죠. 음. 자, 그러면 여기서 바로 알엑스, 어, 알엑스란다. 지금 어, 지엑스 있죠. 지엑스. 지엑스 구할 수 있겠지? 지엑스가 지금 얘였잖아. 얘. 그지? 음. 그래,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칠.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러면 G에 우리가 뭐를 구하는 게 목적입니까? G에 사를 구하는 게 목적이죠. 지 사 구해주게 되면 요 사 집어넣어준 십육에다가 마이너스 사. 그죠? 어, 사 집어넣어주면 십육 마이너스 사에다가 그 다음 삼 나오죠. 삼. 삼, 삼, 구 나오네요. 오케이. 자, 그래서 답은 구가 되더라. 어. 할 수 있겠지? 그지? 어.